26.6평을 저희가 이제 4개 호실로 분할을 할 예정이고요.
예.
이 4개 호실을 가벼운 금액에 임차를 해서 수익률을 높여서 매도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90만 원짜리를 이게 상가를 분할을 하면서 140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 기가 막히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니님, 동네부자 흑도 채널에 총 몇 번 출연했죠?
네, 선생님. 네. 무려 세 번째 출연입니다.
아, 기가 막히네.
<laughs>
아, 근데 저는 진짜 너무 기가 막힌 게 우리 법투스 12기 줌 수업을 하는 동안에 제가 이 물건을 일반 매매를 추천해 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계약을 언제 했죠?
그 추천해 주신 다음 이틀 후에 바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미쳤다 진짜. 아, 우리 소니님 진짜 실행력만큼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정말.
아, 아닙니다, 선생님. 아닙니다.
간단하게 물건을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26.6평 상가입니다. 항아리 상권의 하나였고요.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하루 있다가 바로 저희가 올라오게 되었고요. 와가지고 한 하루 정도 여기를 이제 임장을 했었는데 사람들이 확실히 이동인구도 많고 상권이 활성화된 상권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거기서 약간 가격 조정을 하고 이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게 딱 물건을 봤을 때 어마어마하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게, 사실 이게 수도권 상가가 지금 원래 이게 1억에 나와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200만 원 내고 해서 9,800만 원에 샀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게 평당 400만 원도 안 되는 그 어마어마한 상가거든요.
맞습니다.
실제로 요즘에는 공사비조차도 400만 원이 넘어가요. 300만 원대 상가를 매입을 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잘 매입을 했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게 좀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는데 등기부 등본을 떼보니까 채권 최고액이 상당히 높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채권을 전부 다 소멸시킬 수 있는지가 저희한테는 가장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랑 이야기를 했었고, 그분께서는 이제 등기부가 오래돼서 나오진 않았었는데 2억 중후반대에 매수를 하시게 되었고, 재산세나 내시는 것들이 좀 부담되시기도 하고 다양하게 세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생겨서 이제 저희한테 싸게 9,800만 원에 매도를 하시게 되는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매도인이 2억대 중반짜리를 이제 매수를 해서 오랫동안 보유를 하다가 이제 9,800만 원에 손님한테 매도를 했잖아요.
네. 네.
현재 남아있던 매출 금액이 <laughs> 엄청나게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9천 현재 남아있던 대출 금액이 9,500만 원이어서 실제적으로 이분은 복비를 제외하시면 가져가시는 금액이 정말 미미한 그런 상가가 되겠습니다.
그냥 공짜로 준 거나 마찬가지네, 거의.
네, 맞습니다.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다 선생님이랑 김지프님 덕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거 대출을 한번 알아보려고 탁상감정이라는 걸 한번 해봤어요, 제가.
네.
그래서 아는 은행이랑 감평사한테 의뢰를 해서 물어봤더니 이게 이제 매매가를 고려하지 않는 탁상감정가가 1억 8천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탁감 가격 대비도 거의 한 50%밖에 안 되는 금액으로 매수를 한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저는 더 깜짝 놀랐잖아요. 이게 지금 계약한 지 한 열흘밖에 안 됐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현장에 와보니까 이미 철거를 완료를 하고 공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매도인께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저희가 여기를 인테리어 공사를 해야 되는데 잔금을 치고 하는 것이 맞지만 저희가 중도금을 일부 드리면서 바로 공사를 진행하겠다라고 해서 이거를 구두 협약이 되어 있었던 상태고요. 공사 기간이 시작되면서부터는 당연히 관리비는 저희가 내는 조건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제가 여기 상가를 보니까 이쪽에 초, 중, 고가 다 있고 완전 초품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초품아에다가 요 근처에 있는 5개 단지에 세대수를 한번 제가 세봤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놀라지 마세요. 정확하게 3606세대입니다. 더더욱 놀란 거는 상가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해서 거의 상가가 없어요.
네, 많지 않습니다, 상가가.
예, 여러 가지 이제 exit 전략이라든지 수익 전략이라든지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밑에서 제가 벌써 10피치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 이전에 찍었던 남양주가 지금 현재 순항 중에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98평을 8개 호실로 잘라서 지금 임대를 맞추는 건데 지금 한 개 호실 빼고는 다 임차가 맞춰졌거든요.
와.
네. 26.6평을 저희가 이제 4개 호실로 분할을 할 예정이고요.
예.
이 4개 호실을 가벼운 금액에 임차를 해서 수익률을 높여서 매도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26.6평을 통으로 빼면 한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90만 원은 받을 수 있다는 이제 이야기가 들었고, 근데 여기서 저희가 조금 더 이제 value up을 해가지고 분할까지 해서 진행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 전체로 하더라도 이게 1000에 90만 원 자체가 절대 수익률 거의 12%에 가깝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이대로 임차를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손님이.
네, 맞습니다.
지금 계획이 어떻게 돼요?
이거를 이제 4칸으로 분할을 해가지고 월세를 조금 더 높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지금 이게 몇 평씩 분할을 해 계획을 갖고 있어요?
지금 총 26평이어서 6평, 6평, 7평, 7평 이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상 임대료가 어느 정도 되죠?
6평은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300에 30만 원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7평은 보시면 조금 넓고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 유리를 좀 잘 넣을 예정이어서 400에 40만 원 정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 자체가 거의 한 140 정도 되네요.
네, 맞습니다.
90만 원짜리를 이제 상가를 분할을 하면서 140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 기가 막히네요. 쪼개서 했을 때 절대 수익률은 몇 프로 정도 나오나요?
무려 수익률이 20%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수익률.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laughs> 아니.
<laughs>
현장 가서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네, 올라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아, 소니님, 여기 현장에 왔는데, 와, 제가 before 사진을 올려드리긴 할 건데, 와, <laughs> 완전 싹 다 깔끔하게 철거를 했나요, 지금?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 마크를 해놓은 게 이쪽에 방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돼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정확하십니다.
향후 공사 계획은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현재 철거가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은 전기를 배전하면서 분리하는 작업이 있어가지고 전기 공사를 먼저 하게 됩니다.
예.
시트지를 지금 철거를 하는 것까지가 오늘 공사입니다. 다음 공사는 외부에 샤시 프레임 놓는 것과 강화유리 놓는 것, 그 다음에 목공 작업, 전기 마무리, 그리고 도배, 그리고 에어컨 설치 이런 식으로 해서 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게 전기를 공사를 하는 것 자체가 원래는 하나의 호수인데 이거를 4개로 이제 관리비를 한꺼번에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전기를 이제 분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관리비 분할을 위해서. 네, 정확하십니다.
그 인터넷은 지금 어떻게 할 거예요? 랜선은?
인터넷은 제가 사실 오늘 고려를 못했는데 선생님이 와서 정말 꿀팁을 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인터넷 선을 여기로 메인선을 놓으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에 저희가 허브를 뽑아서 이제 4개의 실을 공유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임차인 분들께서 좀 비용 부담을 덜으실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건 되게 좋은 생각인 게 개별로도 신청을 할 수가 있겠지만 한꺼번에 인터넷 설치를 해놓고 방별로 이제 4개로 이제 뿌려준다고 하면 와서 그냥 인터넷을 그냥 사용할 수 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4만 원 정도 지출을 한다고 하면 개개인이 4만 원 지출할 걸 그냥 개개인이 10,000원만 지출해서 할 수 있거든요, 이게.
맞습니다.
예. 아, 너무 좋네요.
아까 제가 한 가지를 말씀 못 드린 게 4개 중에 3개 호실이 수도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떤 게 특이하게 있었냐면 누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매도인께서 그 누수 비용을 부담하신다는 걸 넣었기 때문에 저희가 3개 실에다가 수도까지 넣을 예정입니다.
네. 3개만 수도를 넣어서 싱크대도 넣어줄 거예요?
싱크대는 이제 알아서 넣으시는 거고, 저희가 해드리는 거는 물이 빠지는 상수도, 그 다음에 하수도, 이렇게 거기까지 저희가 점검해드리는 거예요.
하수도. 아, 기가 막히네요. 그럼 와가지고 뭐 간단하게 이제 싱크대를 놓으면 이제 물도 쓸 수 있고, 예, 정수기도 놓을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낫네요.
네, 맞습니다. 정수기도 네, 맞습니다. 정확하십니다.
그냥 몇 가지 팁을 드리면 지금 여기 천장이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일부는 텍스로 되어 있고 일부는 뭐 석고로 되어 있고 이게 막 다 달라요. 중구난방인데 지금 이걸 싹 다 철거해서 텍스로 하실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네, 맞습니다.
이게 비용의 이슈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그냥 도배 마감으로 하면 돼요. 문제는 뭐냐면은 도배를 할 때 이 텍스가 있는 데서 그냥 도배를 하게 되면 물론 부직포를 붙이고 도배를 하더라도 이게 자국이 남습니다.
음,
천장에 석고를 한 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퍼티 작업을 한 다음에 도배를 하면 훨씬 더 깔끔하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나중에 이제 방 이제 칸막이 세울 때 목공 작업하고 할 때 이쪽에 이제 전기랑 랜선이랑 이런 거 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기대가 돼요, 이게.
아유, 감사합니다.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laughs> 뭘 자꾸 제 덕분이래. <laughs> 지금 계약금하고 중도금 넣은 상태예요?
네, 맞습니다.
아, 계약금하고 중도금 넣었으니까 어찌됐건 계약 해지는 되지 않는 상황이고, 그리고 아직 대출도 안 알아봤잖아요.
맞습니다. 대출이 좀 작아서 대출 열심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대출을 안 받을 생각도 하고 있어요?
<laughs> 5, 6월이 상반기 마무리되는 시점이다 보니까 은행에서 조금 제한스러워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7월에 저희가 따로 받을까 계획은 하고 있고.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칸막이를 4개로 나눠서 하기 때문에 상가도 방빼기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일 때 대출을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네네.
일반 근저당으로 받는 경우. 어차피 신탁은 의미가 없고, 이게 칸막이가 다 된 상태에서 그때 이제 은행에서 와서 실사를 하고 이렇게 되면은 대출 금액이 좀 줄어들 수 있어요.
네. 음. 아, 명심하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좀 참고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여기 제가 현장에 왔는데 너무 잘 마무리하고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작은 평수지만 이게 컨셉 자체가 저는 굉장히 맞다고 봐요.
네네.
그래서 이제 사이즈가 크냐 작냐의 차이일 뿐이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쭉 하다 보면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꾸며서 멋있게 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소희님 하여튼 좋은 상가 매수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세팅도 잘하고 매도까지 잘 하시길 기원합니다. 저희 채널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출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